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 차 업데이트 안내. 어, 기쁨 주고 행복을 주는 테일즈런너 삐에로. 어, 시월 이 차 주요 업데이트로는 아이디어 페스티벌 개발자 이 차, 독도의 날, 그리고 달빛의 은호상자, 그리고 이그니스 퍼스널 뽑기판, 이렇게 세 개가 나왔는데, 어, 그리고 이제 개발자 투표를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이 차 기간은 십일월 육일 점검 전까지라서 개발자 이벤트는 십일월 육일까지인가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거를 웹 개발자 투표권 아이템을 획득한 유저들을 대상으로 개발자 맵 아이템 부분에 투표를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그 이전에 있었던 그 투표를 말하는 거고요. 어, 웹페이지 들어가면은 이렇게 딱 들어가면은 이렇게 뜨죠. 이렇게 요거, 요거 이제 투표하는 거입니다. 여기서 가장 좋았던 맵들 투표를 하시면 되고, 여기 이제 투표 이제 오픈을 하는 게 있어요. 이게 이십삼 일 이후에 오픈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투표를 열심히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웹 그 개발자 투표권 아이템은 인게임 기능성 미션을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기능성 미션이라 하면은 개발자 맵 십 회 플레이를 해야 저기 투표권 하나를 주네요. 어, 저걸 하나 줍니다. 그리고 엔피씨 대전 모드에 개발자를 이겨라를 업데이트를 한다고 합니다. 어, 스페셜 이벤트 개발자 채널 내 개발자를 이겨라 또는 혼자 즐기기에서 개발자를 이겨라를 통해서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개발자 엔피씨와 대결하여 승리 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데 요 보상은 뭐냐? 흠. 보상. 이그니스 상자, 지렁이, 은호 상자. 맨 마지막에는 스페셜 재료 교환 티켓을 주네요. 누적 클리어를 십오 회 클리어를 하면은 스페셜 재료 교환 티켓을 주는데, 세뇌당한 문어아빠 이거 깜빡이는 거? 제로인가 이거? 제로인가 이건가 하면은 저기 좀 뭘 주네. 음, 아무튼 하실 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지금 시트러스 세트가 떠야 되는데 지금 안 뜨거든요? 지금 이미지가 깨져가지고 지금 안 뜨는데, <laughs> 이건, 이건 얘네가 일을 안 한 거고요. 예. 잠깐만요. 어, 일을 안 하네요. 예, 이미지가 안 뜹니다. 이거 나만 안 뜨는지 모르겠는데 이미지가 안 뜨네요, 저는. 예. 퍼-, 개발자 퍼스널 뽑기판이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어, 기존에 있었던 그, 요거, 그, 뭐지? 제가 그 한번 보여드리겠, 시트러스 세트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트러스 세트란 요거를 말하는 거예요. 요거, 요거 우측에 있는 요거예요. 요거, 요거를 말하는 겁니다. 예, 요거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트러스 세트 이제 능력치 한번 볼까요? 능력치랑 이거 뭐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발자 뽑기판이라 가지고 퍼스널 뽑기판이라 개발자 코인이 필요하고요. 일단 시트러스류들은 전부 다 선물이 불가능하고 이제 스-, 시트러스 아이템들을 제외한 기타 아이템들은 선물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돈을 쓰래요. 어, 돈 쓰래. 어, 돈 쓰래, 여러분. 근데 왜 시트러스 선택권에 있나? 잠깐만, 시트러스 선택권에 뭐가 있는데? 크라운? 윙? 서클은 어딨어? 서클은 어딨어? 그 스페셜 아이템은 어디서 얻어? 서클이 왜 없어? 잠깐만. 또, 또, 또 일을 안 하는 것 봐, 이거. 새끼들 또, 또 일 안 하는 것 봐, 이거. 아니, 서클이란다. 아니다, 아니다. 이건, 이건 시트러스 세트라서 서클이 없다. 미안, 미안, 여러분. 이거, 이거는 다른 거야, 다른 거. 서클은 저기 그거야, 그거. 그거는 이제 캐시 뽑기판. 예, 서클은 저기 이거야, 이거. 이그니스, 이그니스. 서클은 이그니스야, 이그니스. 서클은 이그니스. 내가 착각을 했어. 아무튼 시트러스 뽑기판의 능력치는 어, 추대 주는 거네. 추대 주는 겁니다. 추대 주는 거예요, 추대. 어, 판체경을 주네요, 이번에는. 세트 효과로. 어, 판체경을 주네. 어, 판체경을 줘가지고 이거 아마 배탐 세팅에 쓰일 것 같고, 얘네들도 이제 판체경을 주네. 등은 이제 추진력 삼 퍼에다 일 에피 삼 퍼를 주고요. 클라비스 윙이랑 똑같은 능력치고요. 일단 크라운이랑 얼굴 장식은 볼 것도 없고요. 일단 그나마 볼만한 게 헤어, 복장, 슈즈를 볼만합니다. 어, 뉴비나 복귀분들 중에서 현질 하실 분들은 요거 이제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헤어랑 복장, 슈즈. 왜냐면 이제 추대 오퍼 주는 아바타 그 템이 없으면은 요거 두 개, 요거 이렇게 세 개 맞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그다음에 독도의 날 이벤트, 독도 팜지형을 주고요. 독도 하늘이라고 이제 팜 하늘을 준다고 합니다. 어, 마도로스, 캡틴 마도로스의 부탁 이렇게 해가지고 준다고 합니다.
이벤트 기간 중에 공원 및 팜에서 낚시 진행 시 스페셜 보상으로 이천이십사 독도 새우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 독도 새우 같은 경우에는 어, 요렇게 확률로 이렇게 확률이 올라간다고 하니까 요걸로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독도 새우는 우클릭 교환 상점 통해서 요런 걸로 이렇게 교환을 할 수가 있는데 다 체스트네요. 어, 개발자 올스타 상자도 여기서도 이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개발자 올스타는 독도 새우, 어, 스물다섯 개가 필요합니다. 낚시 많이 하셔야겠다, 다들. 음. 낚시 많이 하셔야겠네요. 여기서 이제 추대 오 퍼센트 아바타 템, 그러니까 아바타 삼 셋으로 추대 오 퍼센트 주는 애들이 여기서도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어, 플레이그 닥터, 리베스트럼, 베이모스, 디아블로스도 있으니까 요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캐릭터에서 스페셜에 추대 삼 퍼센트 주는 카이로스 크로우가 있는 카이로스 박스 또한도 여기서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낚시 많이 많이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요게 그거였는데 잠시만, 여러분들 그 이미지가 안 보여가지고 그 런너, 런너 옷장 좀 들어가 볼게요. 런너 옷장. 요게 이제 이그니스 세트거든요. 요게, 요게 이그니스 세트인데, 그리고 여기 이제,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달빛 은호 상자라고 해가지고 달빛 은호 상자를 이제 또 판매를 한다고 해요. 달빛 은호 상자를 업데이트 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달빛 은호 상자 스무 개를 이만 사천 캐시, 어, 그 추가 상품으로 다섯 개를 주기 때문에 스물다섯 개죠. 이 스물다섯 개를 이만 사천 캐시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십일월 육일까지. 음. 그리고 달빛 은호 상자는 요렇게 이제 구성이 돼 있고요. 어, 제가 그 예상했던 꼬리와 귀는 육십 개가 필요하네요. 재료템이. 음, 달빛 은호 세트는 요렇게 생겼어요. 달빛 은호 세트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런, 요런 식으로 생겼고요. 그리고 달빛 은호 펫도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능력치를 한번 보게 되면은, 어, 아바타 템인데 별로 쓸만한 능력치는 없네요. 음. 아바타 펫이 판체경을 주고 추대 오퍼 주는 거 외에는 그냥 코디템인 것 같습니다. 그냥 코디템이네요, 그냥. 그리고 이그니스 뽑기판을 업데이트한다고 합니다. 이그니스 뽑기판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뽑을 때 이천 캐시가 필요하고 파는 대기를 하려면은 만 캐시가 필요하다고 해요. 어, 서클이나 그런 건 스페셜 교환권 안으로 들어가 있네요. 이그니스 퍼스널 뽑기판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선물이 바-, 가능합니다. 일 등 상품도 선물이 가능하네요. 음, 억영이 또 난리 나겠구만. 음.
서클 능력치가 궁금한데 한번 능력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능력치를 보게 되면은 어, 배탐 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능력치네요. 음. 잠시만요. 기존에 있던 시크릿 엘핀하고 비교를 조금 해드릴게요. 지금 현재 아바타에서 제일 좋은 게 지금 시크릿 엘핀이거든요. 베, 배탐에서. 근데 시크릿 엘핀이랑 능력치가 지금 똑같은 것 같은데, 어, 시크릿 엘핀, 엘핀이랑 능력치가 똑같거든요, 지금? 요거 남녀 세트가. 그래서 시크릿 엘핀이 없으신 분들은 요거 현질하셔가지고 쓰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요거는 확정으로 나오니까. 시크릿 엘핀 같은 경우는 확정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저거 그 확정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약간 조금 확률이 많이 좀 낮아서 어, 시크릿 엘핀 없으신 분들은 이그니스 현질하시면 돼요. 배탐 하시는 분들은. 음, 음, 그리고 어, 스페셜 능력치도 이렇게 나오네요. 어. 그러면 얘는 배탐템이네요. 배탐템이다. 얘는. 얘네는 배탐템이네요. 음. 음, 배탐템이네. 서클 능력치 별로네요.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능력치가 아니었다. 음. 그래서 이그니스 세트 같은 경우에는 배탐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세팅이다. 음, 세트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카이로스 비슷한 버전인 것 같다고? 아니야, 아니야. 카이로스는 추대를 주는데 얘는 그거잖아. 얘는 그거잖아. 유저 레벨 그 보너스 유저 레벨에 뽀경 주는 거잖아. 음. 아바타에. 어, 카이로스랑은 다르지. 음, 음, 아바타템이 아바타템. 시크릿 엘핀 대체지. 이그니스 요거 남녀 세트가. 음, 이그니스 남녀 세트는 시크릿 엘핀 대체예요. 그리고 십일월 달 이렇게 핫타임 이벤트가 이렇게 나왔는데 조금 더 키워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조금 키워서 보여드리자면은 요렇게 나옵니다. 십일월 삼일, 십일, 십칠일, 이십사일 이렇게 십일월 달에 핫타임이 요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또 셀렉트샵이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어... 카드 재료 수집도 업데이트 됐네요. 카드 많이 있으신 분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인기팜 업데이트, 광장이 드디어 재오픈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드디어 테런 광장이 업데이트가 되네요. 시월 이 차 패치 때 광장이 드디어 새로, 오-, 새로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오, 오. 광장이 드디어 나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뽑기, 쿠폰 뽑기 가이드 문구 수정이라는데 이게 아마 그거 뭔지 모르겠는데? 뭔지 모르겠다. 뭔지 모르겠고 이게 아마 그 현질하면 나오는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그게 근데 스마게에서만 가능했었다고 해가지고 이게 조금 달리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콜렉션, 특정 상황에서 마우스 우클릭이 가능한 현상이 수정이 되고 개발자 아이템 키링 오 종, 일정 거리 이상에서 움직임이 고정되는 현상이 수정되고, 어, 망치 붕붕이 드디어 생성이, 어, 망치 붕붕이 드디어, 어, 드디어 가능하다고 합니다. 망치 붕붕이. 개발자 채널 단계 progress bar 유아이 수정이 있- 있고요. 어, 요거, 요거는 했었어야 됐었고, 그 다음에 한게임 채널링 계정이 팜과 종합 랭킹 그 미노출 현상이 수정이 됩니다. 어, 그리고 테일즈 티켓 이용권 아이템과 텔북 및 출석판에 노출된 텔, 테일즈 프리미엄 티켓 기간 불일치가 수정이 되고요. 그리고 개발자 아이템 필드팜 일부 장애물 설치 시 오류 현상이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게임 런처 내 최근 접속일 정보 노출이 수정이 된다고 해요. 음, 음. 그리고 푸팁 기간 오류 현상 보상 지급. 구월 십일일 점검 후 시월 팔일 점검 전까지 접속이 일어-, 있는 러너님께 프리미엄 티켓 이 일치가 지급이 된다고 해요. 음, 음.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마지막으로 요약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발자 이 차 업데이트에서 볼만한 거는 요거 개발자를 이겨라 라는 게 새로 또 나왔고, 그 다음에 시트러스 세트가 나오는데 이 시트러스 세트 남녀 세트 같은 경우에는 아바타 추대 오 퍼센트 주는 친구들이고요. 그리고 독도의 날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어, 독도의 날 낚시를 해가지고 독도 새우를 잡아서 그걸 우클릭해가지고 원하는 상품으로 교환을 하시면 되고, 은호 세트는 볼 게 없습니다. 그냥 코디템이고요. 이그니스 퍼스널 뽑기판 같은 경우에는, 어, 배탐 세팅에 아주 좋은 친구들입니다. 어, 시크릿 엘핀을 대체할 수 있는, 어, 아, 그런 친구들이고요. 시크릿 엘핀 아예 그냥 똑같은 친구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광장이 다시 나온다 어, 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녹화 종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